사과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황세란입니다. 이번엔 사과식초 이야기입니다. 사과는 심혈관계에 도움이 되고 풍부한 사과산은 그 해독력으로 인체 정화를 돕고 소화작용에 탁월하죠. 또 면역력 강화는 물론이고 항혈당 작용으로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자, 유인균 발효 사과식초가 아주 진하고 고급지게 눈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만들어 드세요. 건강을 드시기 바랍니다. 사과식초 만들기 재료입니다. 사과 일 점 오 킬로그램, 원당, 유인균, 천일염이 필요합니다. 또 사과 씨앗을 빼줘야 합니다. 사과 씨앗에는 약간의 독이 있기 때문이죠. 또 사과는 즙이 잘 나오지 않아서 잘 갈아지지 않기 때문에 미리 강판에 갈아서 마중즙을 만들어 둡니다. 나머지 사과는 갈 수 있게 썰어 두세요. 자, 만들어둔 사-, 마중즙을 넣고 사과를 갈아줍니다. 자, 브랜딩한 사과를 볼에 부어요. 원당, 유인균, 천일염을 섞어두세요. 이건 미리 섞어두시면 됩니다. 자, 브랜딩한 사과에 유인균이 들어간 당을 넣고 손으로 저렇게 또 섞어주세요. 발효병에 붓고 발효 시작하시면 됩니다. 발효 온도는 삼십 도에서 삼십칠 도인데요. 삼십칠 도로 발효하시면 더 잘 됩니다. 자, 이렇게 한 달 정도를 하면은 유인균 발효 사과주가 나옵니다.